안녕하세요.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우리동네 빌라티비 김팀장입니다. 오늘 리뷰할 빌라는 고양 삼송 스타필드가 도보 삼 분, 삼송역 스타필드, 하나로마트 등 삼송동 주변 상권과 맞닿은 이곳 고양시 동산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. 그럼 빠르게 빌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. 제가 직접 현장에서 실측하여 만든 이미지이며 실평수 사십 평의 복층 구조로 기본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 하나, 그리고 위층에 넓은 거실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관으로 진입하면 오른편에 중간방 두 개가 위치해 있고 그 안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자리해 있습니다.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고 그 옆으로 안방이 위치한 구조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넓은 거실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 방으로도 꾸밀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타입 구조 외에도 다른 타입도 있으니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
고양시 동산동은 얼마 전 도시개발 추진 발표로 향후 대단지 아파트가 조성될 지역입니다. 삼송 스타필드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어 현재도 입지 환경이 매우 좋고요. 주변 초중고는 물론이고 지티엑스 에이 노선, 창릉역 확정 등 개발 호재거리가 넘쳐나는 이곳 고양시 동산동 신축빌라 현장이었습니다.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세요. 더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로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